이어서 하도록 할게요. 잠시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, 아씨, 소리, 아. 아니야, 한 번 더, 한 번 더. 이 정도면 충분한데. 이기자, 그냥. 그래서 죽여. 죽여, 죽여. 뒤에서. 아무나 올려라. 스킬. 아따따따따따따따. 나는 마법. 오, 스키와 클라스가. 아, 결국 스킬 다 썼네. 아. 저거 바꿔놔, 이거. 일단 잠깐이라도. 제발. 제발! 시간을 쓸 수 있어요. 그래도 마지막 그게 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합시다. 그냥 밀어버려, 그냥. 밀어. 밀어! 각오 한마디. 밀읍시다. 밀으면 되기 때문에 괜찮아. 밀어, 밀어. 내가 허락해줄게. 밀어. 밀어! 밀으라고. 좀 이번에 되게 성공적이어서 밀었다. 마지막에 막 뒤통수 때리는 거 아니겠지? 저번에 그래가지고 지금 예민해졌어요. 됐다. 그래서 헤어지죠. 마지막 타임인데. 화끈하게 갑시다. 죽을 거 그냥 빨리 죽자. 가기 전에 얼고 갑시다.
좀 빨리 좀 죽지 맙시다. 아니, 그럼 주세요. 이거 좀 죽여야겠다. 죽었다. 괜찮아. 빨리 갑시다, 그냥. 빨리 가죠. 와, 두 개 나왔다. 그래도 이겼어, 내가. 내가 이 전쟁에서 이겼다. 아하. 이번 판 쉬울게. 이번 판 쉬울게. 이상한 놈이 나 착착했어. 아. 아까 전에 9분을 채워서 10분을 채워서 그랬던 겁니다. 아. 분이야. 3분? 이거. 컴플리트. 아. 마지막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짜릿했어요, 오늘. 3개나 깼어. 그냥 깼어. 3개 깼다. 오늘. 중간에 안 깨도 되는데, 근데 시간이 다 돼가지고 저는 깨게 됐거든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즐거운 게임을 계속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. 와, 진짜 다음 주다, 진짜, 진짜. 아, 진짜 다음 주네. 아니, 내일이네. 아, 내일이면 끝나겠다. 아, 이 영광의 Boost, boost, yes, boost, yes. 아니, 저번에 그거 부스트 없으면 못 쓴다 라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요. 그죠? 이건 끝났나 보다. 뭐야 이거. 감자. 감자 스킬이 뭐였지? 까먹었어. 미안해. 자, 재밌는 식물대 좀비. 당신도 하지 않겠습니까? 이 좀비 대 식물대 좀비 2 다음 시간에도 기대하시오. 네, 즐겨찾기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게 엄청난 큰 힘이 됩니다. 빠이빠이. 인스타그램도 친구 불러와.